아니, 멍멍이 따라가면 안 되지. 우린 집으로 가야지.
마마.
공룡씨 찍고 있어, 지금. 오늘은 지안이 공룡이야?
이거.
공룡씨.
이거 공룡.
지안이 맘 깎아 먹어.
여기 어디 엄마?
응, 지안이가 찾아서 붙여봐. 곰 엉덩이 한번 찾아볼까?
이거야. 곰.
그게 곰 엉덩이야?
곰.
곰 엉덩이는 어디 있을까? 오, 그게 곰 엉덩이일까?
네.
그렇구나. 또 해봐. 다른 것도.
이거.
지안이가 찾아봐. 차례차례.
그렇구나. 불고기. 물컬.
응?
막 이거 누가 하거야.
그 안에 물 들어있나?
이거요.
오, 그렇네.
이거 엄마, 이거는 엄마.
하마야?
응.
줄무늬가 있는데? 하마에 줄무늬가 있나? 아, 그래?
이거 뭐지? 타타.
사자?
이거 뭐지?
걘 누구야?
똑같이 테타도 소리야.
깡총깡총 토끼.
소리 테타. 소리 컸대.
똑같아.
이렇게.
이렇게야?
타, 두, 나 총카동이야.
깡총깡총이에요.
타, 두기, 토끼야. 타, 두기, 토끼야.
어디가?
아, 이, 이, 하, 나, 나.
어디가, 어디가? 이리 오세요. 오, 실력이 많이 늘었어.
지안아, 자동차 고장나 그렇게 계속하면은? 도와줄까요? 도와주세요?
아니야.
아니야? 오, 결국 해냈군. 뭐 한 거야, 방금? 엄마 좀 봐.
아빠 볼 거야?
응?
안 했어?
<laughs> 김치도 넣을 거야?
응. 많이.
많이?
응.
됐어. 이제 먹어봐. 싸서. 쌀 수 있어, 지안이?
응.
고기 탈출.
어려우면 말해, 아빠 도와줄게.
우와. <gasps> 오, 잘 먹는다.
<laughs>
오, 잘 먹는다.
음,
고기랑 같이 안 먹어?
거기 넣었어.
아, 고기 넣었어?
<clears throat> 응.
코끼리 씨, 얼른 맘마 먹으세요. 오, 손으로 코끼리는 코가 손인데?
응.
코로 먹었어요? <laughs> 코야? 뿌.
허니.
지안아, 너 옷, 다, 바지 봐봐. 지안이 바지 봐봐. 엄청 더럽네? 어, 바지에 낙엽이 붙었어. 떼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너 탄 지 지금 1분도 안 됐거든?
응. 엄마 내려줘.
내려줘?
마거나 탈이 탈래.
알았어.
태도.
팬더.
다,
벌써 다 탔어?
둘, 하나,
어?
이거는 돈.
돌이 엄청 큰데 올라갈 수 있겠어? 오, 대단한데? 너무 떨어지면 위험한데 엄마 잡자. 엄마 손 잡자. 지안이 기분 좋아요?
아니야.
우리 어디 가?
네.
어디 가요?
네.
유경이 이모 만나러 가지요?
응.
세인이 만나러 갈까?
애기.
애기 만나러 가자. 출발. 지안아, 날씨가 너무 좋아. 아, 이거 다 익은 거예요?
네.
정말? 다 익은 거 맞아?
응.
먹어?
응.
앙앙앙앙앙마마마마마마.
마마마마.
지안아, 그거 아가 거라서 진짜 입에 넣으면 안 돼. 넣는 척만 해야 돼. 와, 진짜 신기하다. 그렇지, 그렇지. 먹는 척만. 사람들이 다 부담스러워하더라.
아니 뭔데 지금 찾아볼래.
철수아내로 검색하면 돼.
구독자 몇 명이야?
얼마 안 돼. 50명. 응?
아니.
뭐가 아니야? 지안아, 그거 너 먹는 게 이름이 뭔지 알아?
네?
그거 이름 빵?
빵.
아니, 크로플.
걸 수도 있어서.
네.
야, 세훈이 얼굴 나와도 돼?
Of course. 나 그럼 나중에 그거 좋잖아.
뭐?
내가 하지 않은 기록용. <laughs> 세훈아, 세훈아, 네 애기 때 영상이 여기 있어. <laughs>
아가 줄 거야?
아가 먹음 둘이야.
아, 지안이가 아가 먹여줄 거야? 가까이 가서 줘야지, 그러면 지안이가.
아가.
우와. 입에 쏙? 우와. 우와, 지안이는 그렇게 많이 먹고.
지안아, 너 약간 주기 싫었구나.
아가는 그만큼씩
약간 이런 거, 이런 거. 너 한 입, 나 열 입. 약간 이런 느낌인데.
떨어졌다.
너,
지안아, 지안이. 잠깐만, 엄마가 이거를.
너, 너, 너.
응, 떨어진 건 지안이가 먹고, 아가는 새 거 줘. 응, 안 떨어진 거 줘. 세온이도 먹고 싶대. 세온아, 오빠가 줄게. 아이, 잘 먹어. <laughs>
준비 좀 할게. 에이.
꼭 이것만 먹은 것처럼.
동영상인 거 다 알아.
여기는 연타했어. 아빠 이거 나무에 엄마.
음.
기차타기
도토리 다 붙여줬어요, 나무에?
똑똑히 이거 꽃 이거 꽃 왔어. 이거 꽃.
지안아, 조용히 해. 맛있어? 물 줄까? 껍질 붙어있어, 거기. 지안이 손 있는데. 여기, 여기. 껍질 다 떼고 먹어.